안녕하세요. 저는 민영선입니다. 그 통신사는 대리점을 통하여서 고객들을 만나잖아요. 그 유통망의 직원들을 대상으로 교육 기획 업무하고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되게 쌈딱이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화를 버럭버럭 다 내서 좀 많이 못 참고 그때 이제 조용한 공간, 회의실이라든가 화장실 이런 데 가서 되게 많이 텁니다. 온몸을. 털면 화가 쭉 내려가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맑아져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멘탈헬스 관리법은 온몸 털기입니다. 먼저 다리를 11자로 이렇게 벌려주세요. 편안하게. 그리고 온몸이 긴장이 되지 않도록 좀 몸을 흔들어 주세요. 눈을 살짝 감고 하게 되면 몸의 상태를 더 잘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몸을 이렇게 좀 흔들어 주시고요. 겨드랑이부터 팔을 내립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어깨, 팔, 다리 힘이 안 들어가도록 다 온몸에 있는 긴장이 다 풀리는 것처럼 턴다, 그 먼지 턴다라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방향을 바꾸어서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틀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호흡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천천히 털기를 멈추시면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청소할 때도 먼지 털다 그런 것처럼 내 몸에 쌓여있는 특히 감정이 덕지덕지 붙어요. 특히 화 같은 경우에는 마음의 먼지들, 몸의 어떤 기운에 불필요한 것들, 그걸 이렇게 턴다라는 느낌으로 하면 정말 그 느낌대로 털리는 생각이 좀 털리는 느낌이 듭니다. 컴퓨터 앞에서 많이 앉아서 우리가 PC도 열심히 하루 종일 거의 어떻게 보면 이 어깨와 이 팔을 쓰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어느새 모르게 되게 많이 굳어 있어요. 그럴 때 털면 이렇게 수시로 털면 이 부분이 되게 많이 가벼워지는 거, 그건 바로 느껴지고요. 그리고 뭐 스마트폰이나 이런 거 많이 보다 보니까 눈이 피로합니다. 그때 이제 눈을 활짝 감고 머리 좀 흔들어주면서 털고 그러면 되게 앞이 또 맑아져요. 이렇게 정말 먼지가 이렇게 사라진 것처럼 이렇게 맑아지는 느낌이 듭니다. 스트레스가 딱 오면은 자연스럽게 손이 가슴으로 가서 막 두드리는 그런 행위들을 하게 돼요. 누가 가르쳐서가 아니고 몸에서 야, 세게 두드려. 그러면 이게 내 몸이 좀 시원해져. 그걸 신호를 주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되게 가슴이 뻥 뚫리는 것처럼 되게 시원해지고 기분이 되게 좋아져요. 그래서 내가 언제 화나냐는 그 것들이 금세 사라지고 감정이 0점으로 그렇게 리셋되는 느낌이 좀 듭니다. 멘탈 헬스는 나침반이다. 정말 정신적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로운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것이 이 사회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지향해야 될 어떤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